안녕하세요. 잠실 유리지원 원장입니다. 어, 제가 틈틈이 여러가지 안면마비 환자에 대한 어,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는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런 어, 다양한 원인에 의한 안면마비 발생 환자들을 어, 뵙게 돼가지고 그 여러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좀 어려운 질병이나 음, 어, 한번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런 질병과 수술을 할 때 있어서 안면마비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며칠 전에 오셨던 환자분은 세열 낭종 제거 수술을 하다가 안면마비가 발생한 경우인데, 어, 세열 낭종은 측경부에 우리가 태생기 때, 태생기를 하면은 어떤 시기냐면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막 요만했다가 점점 점점 이제 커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태아라고 하는데, 그때 우리 몸 안에서 이제 막 세포가 분화하면서 여러 가지 기관들이 막 분화를 하면서 모양을 잡고 없어지고 이런 기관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 새열낭종이라는 것들은 brachial cleft cyst라는 것들이 요, 여기서 뭐, 어, 형태를 따져보면 아가미 같은 것들이 쫙 생기다가 어, 다시 사라지고 이러는데, 이게 완전히 사라져야 되는데 다 사라지지 않고 살짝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귀 주변에 많이 발생을 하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낭종성 종괴, 즉 주머니 모양, cystic lesion, 어, 낭종성 종괴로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주머니처럼 있는 경우도 있고, 피부에서 구멍처럼 있는 것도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혹으로 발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선천성, 즉 원래부터 태어나면서 갖고 있는 어, 목 쪽의 혹, 이게 두 번째 많은 원인이 바로 이 어, 세열 낭종이고요. 가장 많은 거는 thyroglossal duct cyst, 즉 갑상설관 낭종, 갑상선과 설관에 어, 연결고리가 남아있는 게 일 등, 이 새열기형이 이 등 그렇게 된다고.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 중에. 그러면 이것들은 사실 대부분 치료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 뭐 감기나 뭐 여러 가지 감염에 의해서 자꾸만 그 혹 안에 그 라이닝이 있어요. 세포막이 있는데 여기로 이런 균들이 들게 되면 여기서 염증이 생겨요. 막힌 공간이기 때문에. 그럼 얘네가 부어요. 어떤 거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감기 걸리면은 임파선 붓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얘네가 점점 커지기 때문에 여기 뭐 혹이 생겨요. 근데 이 부분은 뭐 임파선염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혹이 좀 많이 생겨요. 뭐 사실 처음에 너무 작게 생기면 여드름으로 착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뭐 피지낭종 이런 것들이 많죠. 피지낭종도 비슷하게 피지가 꽉 찬 것들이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구멍이 뚫려 있어서 들어온 균이 들어가면서 염증이 생긴 거니까 이런 여러 가지 얼굴에 생기는 염증들이랑 구별을 해줘야 돼요. 근데 얘네들이 문제는 얘네들이 어떻게 발생해야 하고 모양에 따라서 네 타입으로 나뉘는데, 뭐 일형이랑 이형, 삼형, 사형 중에 이형이 제일 흔한데 이형은 보통 한 이 정도까지 가 있어요.
삼, 사형은 너무 깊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제거도 힘들 뿐더러 뭐 그렇지만 흔치는 않다는 점이 있고, 그럼 이형이 제일 흔한데, 그러면 진단을 할 때는 보고 일단은 새열낭종인지 의심을 하려면은 새열낭종이 뭔지 아셔야겠죠. 새열낭종을 알려면은 그래도 이비인후과 가서 추측을 해서 어 자꾸 발생을 하고 어 여기 이쪽에 좀 크게 발생을 한다 그럴 때는 반드시 새열낭종을 의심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정말로 너무 자주 발생이 돼서 여기에 염증이 심한 경우에 우리 이 부위에는 중요한 구조물이 많기 때문에 수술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수술하기 전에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서 새열낭종인 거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근데 이 이제 수술할 때 문제가 안면신경이 이 머릿속에서 쫙 해서 귀 안으로 해서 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나올 때는 항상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이하선, 즉 침샘을, 침샘의 깊은 층과 얕은 층 사이로 쫙 나오게 돼요. 근데 얘네들이 새열낭종이 이 부위에 위치하게 돼요. 그러니까 수술하다가 안면신경을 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하선 수술, 뭐 정말 드물게 어, 새열낭종 수술을 하다가 안면신경을 다쳐서 안면마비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뭐 수술을 하다가 안면신경에 어떤 타격을 줘서 안면마비가 발생하는 경우는 사실 안면신경을 끊어먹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요. 두 가지 정도 원인을 생각할 수 있는데, 수술 후에 조직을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주변 조직이 부으면서 안면신경을 눌러서 안면마비가 오는 경우, 아니면은 그 주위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 어, 출혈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전기로 지혈을 하다가 그 지혈의 열이, 지혈하던 열이 안면신경에 데미지를 줘서 이렇게 안면마비 손상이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돌아오게 되는데, 여기가 부어있고 이렇게 뭐 붕대로 싸놓기 때문에 초반에 발견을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드린 거는 새열낭종 제거하다가 안면마비가 발생된 경우, 그리고 제가 오늘 본 환자분은 어렸을 때 안면 기형이 있으셨대요. 그래서 안면 기형 수술도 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그러다 보면 안면 기형이 있는 경우 이렇게 안면 비대칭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양악 수술을 하셨는데 양악 수술을 하다가 안면마비가 온 경우예요. 그래서 이십 년 전에 아주 어릴 때 그런 양악 수술을 하시고 어, 안면신경이 손상이 돼서 또 역시 초반에는 이런 경우도 안면마비가 발생하는 경우는 비슷할 거예요. 뭐 수술하다가 안면 윤곽, 그 양악 수술이란 게 역시 안면 윤곽 수술로 뼈를 건드리는 수술을 하다 보면은 그 지나가던 어, 신경이 여러 가지 붓기에 아니면 지혈 과정에서 눌려서 그렇게 음, 초반에 발견을 못해서 안면마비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분도 역시 어, 현재 그래도 개선이 많이 된 걸 보면은 안면신경이 잘린 건 아니고 그런 데미지가 어, 빨리 치료가 안 돼서 여러 가지 뭐 합병증이랑 같이 남아있는 경우인데, 이분은 치료하면서 안면신경의 기능은 많이 개선이 돼서 얼굴 움직임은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그 안면마비가 좀 오래 가다 보니까 연합운동이 발생해서 연합운동이 굉장히 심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본인도 잘 모르셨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된 상태로 연합운동이 심해서 뭐 얼굴에 불수의적인 근육의 수축, 뭐 예를 들면 여기가 툭툭툭툭 툭툭툭 튀는 이런 증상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어, 연합운동에 대한 치료 그리고 물리치료를 함께 하면서 그런 비대칭을 줄이고 본인이 원치 않는 운동을 줄여주는 방향으로 어, 치료를 하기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은 안면마비가 발생하는 흔치 않은 원인들을 말씀을 드리고 그, 그런 것들, 그런 질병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